댕댕아. 아빠 다친다, 다친다, 이리 와. 다친다. 이리 와.
이쪽에 와서. 어이.
턱도 뽑아보자, 이거. 여기 하나 더 해야지. 왜 이렇게 나한테 붙었어? 이거 하고 일하고 있잖아. 만져줘? 이거 만져주라고. 만져줘요? 도와줘야 된대. 너 만지라 그냥. 여기 이뻐. 아이고, 댕댕이 이뻐. 아이고, 댕댕이 이뻐. 응? 오, 조심해. 댕댕이 이쁘다, 이쁘다. 됐어? 소리가 무서운가 보다. 이리 올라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잘했어. 그렇게 올라와, 이? 응? 내가 네 자리야. 여기서 이제 비에 땅바닥에 앉아있지 말고 여기 앉아있어. 알았지? 응? <laughs> 잘했어. 그렇게 올라가 있는 거야. 그렇게 올라가 있는 거야. 옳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옳지. 옳지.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리 올라가. 댕댕아, 이리 올라와.
이거 막으면 안 되겠지.
응?
이거 막으면 안 돼.
댕댕아. 기쁨이 어른거린다.
굳이 안 돼, 이거는.
올라와. 옳지, 잘했어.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잘 올라간다. 집에 들어가 있으면 가 있어. 한 개 갖고 와봐, 한 개. 댕댕아, 집 여기로 들어가. 여, 봐봐. 여, 집 여기로 들어가. 안녕. 엄마 간다. 엄마 갈게. <laughs> 아이고, 이뻐.